엘파마에포카 E2000D 16단 사이클은 입문자에게 딱 맞는 뛰어난 선택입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가볍고 견고하며 16단 기어 시스템으로 다양한 지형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28인치 바퀴와 drop bar 핸들로 편안한 자세와 뛰어난 조작성을 제공하며 시마노 변속기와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신속하고 정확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무게가 10.77kg로 휴대와 이동이 용이하며 전립선 안장으로 장시간 라이딩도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화질과 소리, 화면 크기에 대한 만족감과 함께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에 대해 극찬하며 완벽한 주행 경험을 선사하는 이 자전거는 입문자부터 초보자까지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